이거 다 수작업이에요.
와.
<laughs> 어떻게 하면 되나요?
살짝만 알려주세요. 네.
살짝만.
왼발 앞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하시고요.
네.
네.
구부리시고 오른발을 뒤로 이렇게 펴서 빼주신 다음에 이제 냅다 꺾으시면 돼요.
네.
<laughs>
그게 어렵겠다, 진짜.
냅다?
그래서
젖혀져요? 오.
그러니까
<laughs> 안 젖혀지는데?
왼발의 중심을 실어서 엉덩이 밀고 그대로 허리를 받쳐주면 돼요.
와, 이게 힘이, 진짜 어렵구나.
넘어가신다.
아! 와, 이거 안 돼. 아, 근데 이거 어렵다.
와, 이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걸 이렇게 하고 거기를 다 도는 거죠. 반 바퀴를 정도 도시는 거잖아요.
네네.
와.
처음에 약간 이렇게
응, 응.
네네네.
시작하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어딘가에 갇힌 그런 감정?
오.
근데 이게 프로그램이 진행되면서 점점 나에 대한 존재를 인식하고 좀 더 그런 뭐 행복한 감정, 슬픈 감정, 뭐 기쁜 감정 이런 감정을 좀 찾아가는 그런 스토리로 약간 만들었어요.
오,
아, 갇혔다가,
좀, 네, 하나씩 하나씩 깨어나는.
어머, 어머, 어머.
재밌다.
항의가 생기고, 슬픔이 생기고.
그럼 마지막은 어떻게 딱 마무리가 되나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했잖아요.
네.
이게 나다.
아, 어,
나라는 존재는 바로 약간 저를 보여주는
와, 재밌다.
뜨거운 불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뜨거운 불꽃이 아니라.
차불? 아, 왜? 많이 있는데요? 아니, 아, 근데 저
차가운 불꽃이라는 게 진짜 재밌네요.
차가운 불꽃.
차가운 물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